자,
안녕하세요. 주윤TV의 주윤이에요. 오늘은 카메라맨이 저한테 준 선물이 있어요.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이게 리우라고 적혀있죠? 이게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앉아서 해야지.
시작!
가자, 정현아.
여기 테이프가 있네요. 떼볼게요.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안 돼요.
떼겠습니다.
가자, 안 돼요. 가자, 안 돼요.
잘 안 떼지네요.
누나 앉아서 봐.
이야, 여기서 됐습니다. 못 떼졌어요.
빼빼.
잠깐만요. 자, 이렇게 떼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첫 번째로 이렇게 열어봤는데, 이렇게 해서 됐는데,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지. 가까이.
어디?
자, 일단 이게
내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안 돼요.
언니 주인 TV 하는 거예요.
보드거든요. 이게 보드, 그 검은색 보드고 이게 색깔 보드였네요. 여기도 볼게요, 한번. 여기는 아닌가 봐요. 이쪽 아니고 이쪽이래요. 자, 그러면 여기가 수업 자리가 된 거네요. 아이고, 카메라맨 진짜 이거 하느라 진짜 힘들겠구나. 자, 이거 테이프 아예 뜯어버리고요.
이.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꾸며볼게요. 일단 여기에다가 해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보겠습니다. 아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정원이야, 진짜.
됐다.
자, 이렇게. 그만! 전화하지 마! 자, 그러면 아, 잠깐만요.
네?
또 안 되네. 아, 저 보이죠? 여러분, 저 보이죠? 그쵸?
아니야, 나 보여서.
전화 가요. 가자, 아빠야 가요. 전화! 아빠 가요.
쉬어.
자, 그러면
쉬어요.
일단 여기 두 종이를 같이 붙여버립시다. 뚜룽. 띵띵띵띵띵.
나.
동생이 또 장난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세히 잘 붙이고 열어봅시다.
내가.
조용히 해.
내가.
또 정원이가 또 잠꼬대를 하는군요. 자, 그러면 이 하얀색에다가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다 붙이면 돼요. 그러면 blackboard가 됩니다. Blackboard. 이제 rainbow board가 되어보겠습니다. 해봄.
걱정 말고 이건 여기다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폴포 거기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흔들립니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인형을 가져오겠습니다. 인형. 오케이. 자, 4명은 일단 얻었고요. 자, 이제 5명. 5명 학생 또 한 명의 선생님 불렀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오겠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모두 6명입니다. 자, 그럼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업 시작인가 보다. 빨리, 얘들아, 빨리 자리에 앉아. 내가 반장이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어떤 거 할까?
전 반장 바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반장이지만 쟤는 부반장이었습니다.
아니, 여보 바지. 아빠 바꾸시죠.
아, 여기에서 누워서 수업 듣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부라는 사람입니다. 네, 해적을 좋죠? 좋아하죠? 안녕하세요. 전 오로라. 학교를 너무 안 다녀서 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
안녕하세요.
아, 오늘까지 먹겠다.
저는 비비예요.
오늘 해외가 많아서 오늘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비비야, 안 들어. 네, 선생님.
내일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자자자 다 모였지. 비비, 네. 부반장, 네. 반장, 네.
어떤 거 할까, 테리랑 같이 할까?
아부, 해적, 네. 오로라, 네. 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렇게 쓸 거예요.
테리와 함께.
자, 일단 써보겠습니다.
테리와 친구들. 어, 테리와 친구들 어떤 거 할까? 골라봐.
자, 누가 2 더하기 2를 풀어보겠습니다. 손을 들어 높이 들어주세요.
엘리가 같이 할까?
저요, 저요. 그래, 반장 해보거라.
테리와 장난감 친구들.
예, 알겠습니다요. 자, 그러면 제가 들었습니다.
골라, 해봐.
반장 해보겠습니다. 이거 0, 0이에요. 맞아요? 아니야. 내가 틀리다니, 반장아.
아버지죠? 네가 해봐. 네, 해보겠습니다. 야!
무서워요.
2는 다시 써봐. 이는 두 개라는 뜻이니까, 두 개의 사과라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다 사과가 네 개면 사과가 네 개일 거야, 분명. 정답이에요. 4요. 아부, 다시 한번 써봐. 네. 정답은 4예요. 맞아요. 아부 잘했습니다. 자, 따라해봐요. 2 더하기 2는 4. 2 더하기 2는 4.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자, 써볼게요, 선생님이. 자, 그러면 빨간 색깔로 꺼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맞다고 표시. 자, 이건 중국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중국인이라서. 선생님 영국인 아니었어요? 아니야! 자, 지울게요, 선생님이. 자, 다 지웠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문제입니다. 1 더하기 2는
그만.